네. 아, 울고 싶어라. <laughs> 제가 셀카봉이라는 걸 처음 사용해 보려다 지금 세 번째 시도하다 그냥 제 <laughs> 자연 손으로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냥 긴 장마와 뭔가 이렇게, 음, 이렇게 자연 무지개를 보고 싶었지만 보지 못한 아쉬움도 있고, 그래서 제가 제 <laughs> 전시관에 있는 무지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마음대로 안 돼가지고, 아, 이렇게 계절을, 음, 아, 저는 무지개를 마음속에 무지개 컬러를 품고 살아서 그런지 모르지만 이렇게 <laughs> 제 얼굴이, 아, 이거, 음, 이렇게, 아, 이렇게 하늘 땅 가고 오며 사는 나 일곱색 무지개 이렇게 보여드리고, 또 이쪽에도 무지개가, 아, 이렇게, 아, 이렇게 가야 되겠네. 여기는, 음, 복층 구조의 무지개. <laughs> 아이고, 제가 엉성해서요. 제가 잘, 음, 그리고 여기는 여기서 이렇게 보여드릴까 봅니다. 이렇게 저기 무지개, 아, 조금 더 올라가. 저 아름다운 무지개가 머문 곳 글씨가 보이지 않을 것 같네요. 너무 멀어가지고. 아, 제가 지금 실수를 너무 해가지고 막 진정이 안 되고 있네요. 아, 그냥 이렇게만 보여드리고. 아이고, 여기 무지개의 기다림. 무지개는 해를 기다리고 있답니다. 음. 아이고, 어떻게 이런 걸. 무지개 변소도 보입니다. <laughs> 무지개. 아이, 온통 무지개인데 제, 아, 음, 제가, 아, 제가, 아유, 제 팔, 이 옷소매 속에도 무지개가 살아, 살고 있다라는 거 보여드리고 싶어갖고 이 셀카봉이 오늘 아무래도 저를 잘, 아구, 아구, 아구 부착되고 있네요. 아, 이것도 무지개, 무지개로 이렇게, 아, 제가, 음, 이 가방도, 아, 이렇게 무지개 세트로 <laughs> 제가 또 이 모자도 음, 무지개 이렇게 음, 그냥 날씨가 조금 추워지려고 하고 날씨가 우울하면 전 이렇게 음, 밝은 느낌을 <laughs> 전달해보고자 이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음, 아, 이 옷이 빨아갖고 그냥 저어놨던 거 갑자기 꺼내왔더니 무지개가 막 우글쭈글. 아우, 어떡해. 이렇게. 아, 예. 아, 죄송합니다. 이렇게 무지개 끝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